네, 안녕하세요. 악어오름입니다. 30점 넘게 오른 애들만 좀 추려서 냅뒀는데, 아, 얘는 30점이 아닌 29점인가? 모르겠다. 이거는 정확하게 아직 성적표 안 나오니까 모르겠고, 아직 뭐 이 정도? 한 30점 조금 넘게 오르거나 좀 잘 본 애들? 그러니까 찍맛이 없는 게 좀 아쉬워요. 사실 오히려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뭐 했는지 좀 소개 좀 해줄게요. 작년 이거 고2 10월 기준이에요. 고2 10월. 어, 고2 10월 기준이고, 이거는 수능 기준인데, 얘는 뭐 좀, 얘네는 이제 좀 빼고, 일단 잘 본 애도 있어요. 더 잘 본 애들도 있는데, 그냥 기본적으로 실력적으로 좀 늘은 것 같은 아이들 좀 해서 뭐 했는지 좀 볼 건데, 이 정도 했고요. 미적분은 끝까지 못했어요. 미적분 5개 틀렸거든요. 5개 틀렸는데 저 점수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저는 항상 말하지만 6월 정도 되면 미적분 가르쳐요, 보통은. 그래서 미적분을 왜 이렇게 어려워하는지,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점수 안 나오면 미적분 그냥 나중에 하고 공통 다 맞고 나서 미적분 시작해도 괜찮거든요. 실제로 작년 수능에도 거의 그렇게 했는데, 뭐 심한 경우에는 9월 달에 미적분 들어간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84점까지는 되더라고요. 80점, 84점까지는 그냥 되니까, 시험이 쉬우니까 요즘은. 그래서 여러분들 막 너무 조급하지 마시고 자기에게 맞는 수준을 하세요. 근데 일단 중요한 게 요런 게 좀 중요해요. 어려우면은 도망쳐야 돼요. <laughs> 교재를 어려울 정도면은 도망쳐야 돼. 내 수업이 어려운 건 그냥 해주면 되는데요. 제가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교재가 어려운 거는요, 도망치세요. 학습할 때. 여러분들도 다른 학원을 다니거나 과외를 하거나 뭔가 했을 때, 나 이 교재 좀 힘들어. 근데 그게 진짜 하기 싫어서 힘든 건지 아니면 머리통이 터져버린 건지 공부량을 체크해 보시고요. 공부량이 안 된다 싶으면 공부량을 늘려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결국에는 작년에 좀 못 봤다가 그 온라인 상담한 친구, 제가 직접 가르친 건 아니지만 커리큘럼을 좀 짜준 디스코드 같은 걸로 상담을 했던 친구 중에 다 맞은 친구가 있어요. 3월 모의고사를 이번에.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그렇게 잘하진 않았습니다. 한 3등급? 그냥 다 맞을 정도면은 그래도 완전 못한 건 아니고 한 고2 10월 때 3등급 정도 됐던 학생인데, 이번에 운 좋게 다 맞은 건지 다음에 또 다 맞을 건지는 봐야겠지만 일단 범위가 너무 좁았고요. 그 다음에 시험이 너무 쉬웠어요. 그래서 방심하지 마세요. 다 맞았다고 해서. 그래서 제가 얘기해줬는데 엔제를 들어가도 돼요. 그 정도면. 근데 엔제 한 문제도 안 풀고 다 맞은 겁니다. 참고로 기출만 했어요. 기출만. 걔는 뭐 했냐면은 수원수투 수분감 하고요. 미적분 수분감 조금만 했고요. 그 다음에 뉴런 수원수투를 했어요. 그랬더니 다 맞았어요. 근데 뉴런 수원수투를 하기 전에 더프 같은 걸 봤을 때 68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약간 좀 큰일 났다. <laughs> 68점이면 그렇게 잘 보는 점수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기출 여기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있잖아요. 요걸 한 6번씩 풀었던 것 같아요. 한 6번에서 5번 정도씩 풀었던 것 같은데, 솔직히 이게 그냥 벼락치기 느낌으로 공부한 거라서 그렇게 실력이 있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뭐 다 맞은 건 다 맞은 거니까 어차피 자신감이 붙었으니까 그대로 나아가면 되고, 뭐 다른 분들 중에서도 공부가 약간 좀 힘들어서 내가 진짜 지칠 때까지 공부해야 되고요. 지치면 좋은 겁니다. 지치면 좋은 거고요. 힘들어서 다 놔버리고 싶을 때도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이게 제일 힘들어요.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한다는 게, 저도 뭐 몇천 일 동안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공부하고 하는데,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몇천 일 훨씬 넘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200일 정도밖에 안 해도 되거든요. 220일? 220일이라도 하루도 쉬지 말고 오늘 4월 1일이니까 그거부터 해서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 다들 화이팅입니다. 계속 그 뭐 리뷰 같은 거는 올릴게요. 성적표 나오면 올리고. 아, 근데 뭐 국어가 좀 터졌더라고요. 국어 터진 거는 제 잘못입니다. <laughs> 네, 수학만 너무 시켰어요. 그래서 다음에는 국어 좀 올려볼게요. 화이팅!